아, 이렇게 바쁘신 시간에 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제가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가슴이 지금 벌렁벌렁 뛰어가지고 아마 저 하늘로 두둥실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벌써 삼월부터 시작을 해서 십 주차예요, 오늘이. 그래서 십 주차를 맞이해서 이제 강의로는 마지막 강의고 다음 한 주에 이제 강의 특제 한 번 남았고 수료식 남았습니다. 그래서 매 기수마다 마지막 십 주차에는 이렇게 공개 특강을, 지금은 유튜브 특강을 하지만 다음에는 이제 다른 과정도 이렇게 공개 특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함께 성장하는 전문강사 자격과정이죠. 그래서 저와 인연을 맺은 분들, 또 우리 어느님들, 또 여기 강의해 주신 교수님들 모두 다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네, 그러한 목표로 공개 특강도 열고 제가 전문강사 자격과정을 하는 이유입니다. 네. 네, 잠깐 광고 방송 드리면요. 네, 전문강사 자격과정이 이제 이번에 제가 일기로 처음 시작을 했어요. 지난 삼월 이십일, 제가 새로 태어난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전문강사와 함께 새로 태어나자 해서 제 생일날로 개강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유월 팔일이면 벌써 수료식을 하고요. 이 기는 구월 달에 개강을 하는데 구월 십일 날 화요일 날 개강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십이 주차로 네, 하고요. 지금 과정이 지금보다 이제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음, 지도 교수님도 더 영입하고 또 저희 이제 운영 교수진도 더 영입해서 좀 더, 더 점점점 나아지는 그런 전문강사 자격과정이 되려고 지금 기획 중에 있고요. 어, 저희 여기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에 한해서 <clears throat> 추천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등록을 해주신다 하면은 제가 운영비 받아서 운영비에서 두 분 다 십만 원씩 장학금으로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추천해 주시면 벌써 강의 하나 안 떼드리겠죠? 네. <laughs> 어, 이렇게 하시고요. 네. 어, 그리고 저희 전문강사 자격과정에 오시면 특전이 있어요. 특전이 뭐냐면 제가 이제 캐나다 그 상담학 석박사 과정이 있어요. 거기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한 학기 과정을 이수한 것처럼 음, 한 학기를 인정을 해주는 이제 이 기부터 그렇게 될 거예요. 지금 일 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해서 거기 등록금이 백팔십만 원인데 지금 한 학기 시간도 벌지, 백팔십만 원도 벌지, 저희 과정 백육십만 원이지만 훨씬 더 많죠. 그런 과정도 있고요.